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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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step 한 번씩 밟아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그렇지. 이준이 좋습니다. 그렇지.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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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step. 발바닥 발 바꾸기 다섯 번. 터치 공 터치 공 터치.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출발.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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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그렇지. One step. 오, 종혁이 좋습니다. 둘 셋 넷 다섯 번. Good. 점프 점프 점프. 오케이. One step. 하나 둘 셋 넷. 공 터치. 그렇지. 팔 점프. 그렇지. One step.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하나 공 터치 공 터치. 점프. 벌렸다 모았다 벌렸다 모았다. 그렇지. Two step이에요. 이번에 two step. 터치 볼 터치. 그렇지. 오케이. 모았다 벌렸다 모았다 벌렸다. 그렇지. 2단계입니다. 2단계. Two step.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Two step. 김희준 좋습니다. 오, 김희준 좋습니다. 모았다가 벌렸다가 모았다가 벌렸다가 점프. 오케이. Two step two step two step인데. 그렇지. 벌렸다 모았다 모았다 벌렸다. 오케이. Good. 하나 둘 하나 둘. 그렇지. 건우 좋아. 둘 하나 둘. 그렇지. 발바닥 터치. 셋 넷 다섯. 오케이. 벌렸다 모았다 벌렸다 모았다. Two step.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오케이. 둘 셋 넷 다섯. 좋아 민혁이. 발등 드리블 살살 살살 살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좋아 현우 괜찮아. 벽 좀 붙지 말고 현우야. 나와서 인사이드 인사이드. 좀 돌아서. 그렇지. 다시 반대로 갑시다. 그렇지 그렇지. 손 올리고 현우 손 올리고. 오케이. 발등 드리블. 발등 세워서 살살살살. 그렇지. 좋습니다. 콘 인사이드로 터치 터치. 오케이. Good good. 발등 드리블. 오이준이 잘한다. 그렇지. 지현이 잘한다. 지현아 그물 쪽으로 가지 않고. 그렇지. 이준이 좋아. 지현이 인사이드 터치 터치. 오케이. Good. 발등 드리블 발등 드리블 발등 드리블 발등 드리블. 그렇지 그렇지. 종혁이 좋습니다. 종혁이 인사이드 인사이드 터치 인사이드. 그렇지. Good. 다시 반대로. 건우 출발. 발등 드리블 발등 드리블. 그렇지. 건우 그물 쪽으로 가지 않게 일자로 올 수 있도록. 그렇지. 손 올리고 지호. 그렇지. 인사이드 턴. 그렇지 그렇지. 좋습니다. Good.
출발. 그렇지, 그렇지. 준모 정아 앞으로 인사이드, 인사이드. 그렇지. 인사이드. 손 돌아서 앞으로 가면 됩니다.
발등 드리블. 오케이. 오, 좋습니다. 이겨라 아니야. 준비. 다음 친구. 출발. 발등 드리블. 앞으로 가서 코너 인사이드로. 그렇지. 그렇지. 좋다, 좋다, 좋다. 그렇지. 자, 세 번째 준비. 출발. 그렇지. 오케이. 자, 네 번째 준비. 출발. 이준이야, 지호 출발. 지호 인사이드 돌아서. 마지막. 출발. 건우 출발. 아, 차지 않아. 저기 뭐야. 친구들 맞잖아.
드리블. 우와! 차! 그렇지. 현우 잘한다. 그렇지. 김희준. 오, 김희준. 김희준 슛! 오, 송재 막았습니다. 오! 그렇지. 또 드리블, 드리블. 넓은데, 넓은데. 준마 넓은데. 그렇지. 또 넓은데. 지호야, 패스 받고 싶으면 넓은 데로 가는 거야. 넓은데. 드리블. 그렇지. 현우 차. 그렇지. 나 골대. 또 드리블. 지호 드리블. 뺏어. 오. 자, 이준이. 오, 나이스 이준이. 김희준. 김희준. 슛! 슛! 준모. 강준모 슈퍼 세이브야. 또 현우 슛! 슛! 아! 오! 김희준! 오, 찬스다. 장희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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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우와, 준모! 준모! 오, 준모! 준모! 드리블 넓은데. 넓은데 어디야? 넓은데, 넓은데, 넓은데 거기 좁잖아. 그렇지. 밀지 않고. 같은 팀. 넓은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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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넓은데. 그렇지. 잡지 않아요. 건우! 건우! 그렇지. 또 차! 건우 가! 앞으로 가! 드리블 건우! 슛! 와! 또 찬스! 윤재 나이스 비. 또 윤재 뺏어! 그렇지. 또 드리블. 넓은 데로 접어! 오! 강준모 와우! 강준모 나이스 비. 드리블! 준모 드리블! 오, 나이스 패스. 반대로 가야 된다. 오지환 선수. 오지환 선수. 또 차, 건우 차. 그렇지. 또. 그렇지. 건우 돌지. 넓은 데로 지환 넓은 데로. 윤재, 현우. 그렇지. 넓은 데로, 넓은 데. 넓은 데 어디야? 그렇지. 가자. 윤재 가자. 윤재 가자. 윤재 가자. 슛! 오!